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개원 1주년을 맞은 양양군 공공산후조리원에 모두 142명이 이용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5월 1일 개원해 24일 첫 산모 입소를 시작으로 운영을 시작한 양양군 공공산후조리원은 지난해 92명의 산모가 입소했고 올해는 현재까지 50명의 산모가 전문적인 돌봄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조리원에는 약 8평 규모의 독립산모실 7개가 있고 특히 간호사와 마사지사, 조리사 등 전문 인력이 24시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태백시 시설관리공단이 내일부터 작은 영화관을 상설 개관할 예정입니다. 태백시 시설관리공단은 지금까지 작은 영화관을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말을 전후에 운영했지만 내일부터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상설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일부터 5일까지 장성 탄탄마당에서 열리는 태백 천사계 산나물 축제와 연계해서 신작 영화 상영과 어린이날 기념 관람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속초 시내버스 505번 노선의 평일 운행이 기존 20회에서 32회로 12회 증회됩니다. 특히 등교 시간 운행 횟수가 4회에서 6회로 늘어 해당 노선을 이용하는 속초 여자고등학교와 설악중학교, 설원중학교, 속초중학교, 속초해랑중학교 학생들이 등교 시간에 편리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코로나19 탓에 지난 2020년부터 감회 운행에 돌입한 505번 노선은 지난 5년간 배차 간격이 최대 1시간까지 늘어 이용객 불편이 컸지만 이번 증회로 배차 간격이 25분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정선군이 안정적인 영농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농번기 마을 공동급식을 시행합니다. 이번 사업은 지역 농업인들의 가사 부담을 경감하고 품앗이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추진되는데 예산 2억 7,400여만 원을 편성해 마을의 도시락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사업 대상은 공동급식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10인 이상이 급식을 희망하는 마을입니다. 제27회 난설헌 문화제가 오는 5월 3일 허균 허난설헌 기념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난설헌 문화제의 주제는 우리 가족으로 난설헌과 그 가족을 통해 우리 시대 우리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고 난설헌 허초희의 삶과 문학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이번 문화제에선 개막식과 시문학상 시상식, 글짓기 들차회 등도 개최되며 올해는 서각과 불끄실 체험도 프로그램에 추가됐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